자, 그리고 격가지 이야기인데, 예, 제가 계엄 초기부터 줄기차게 얘기한 건데, 만약에 계엄이 성공했다면 윤석열, 김건희는 오래지 않아 군인들 2차 쿠데타에 의해서 죽었을 거라고.
네.
세계 쿠데타 역사를 보면 그랬다고 제가 여러 번 얘기했는데, 근데 비단아 씨 얘기가 나와서 제가 다시 한번 얘기합니다. 노상원이 비단아 씨 찾아가서 뭘 물어봤느냐. JTBC가 인터뷰를 처음으로 했던 적이 있는데 그때 비단아 씨가 한 이야기가 있거든요. 그 대목 좀 들려주세요.
A4 용지에 김용현이라고 이 사람이 이제는 가장 높은 위치에 올라간다. 그래서 내가 다시 청와대에 들어가서 일을 하려면 이 사람이 정말 잘 돼야 되는데 그게 되겠느냐.
저는 저 인터뷰 듣자마자 아, 역시 2차 쿠데타 생각했구나 했는데 아무도 그렇게 생각을 안 했는지 그 얘기가 저 인터뷰 기반에서는 나오지 않아서 비단아 씨 이야기 다시 나왔길래 언급하는 건데, 자 보세요. 뭐라고 그랬습니까? A4 용지에 김용현이라고 쓰고 이 사람이 이제는 가장 높은 위치에 올라간다. 이 사람이.
네.
김용현 국방장관이지 가장 높은 위치가 아니에요. 가장 높은 위치가 어딥니까?
대통령.
대통령이잖아요.
네.
군인들이 계엄을 성공해 실권을 장악하고 나서는 윤석열 왜 필요해요? 김건희가 뭐라고 살려줍니까? 윤석열, 김건희 제거하고 자기를 세상을 만들려고 했을 것이다.